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지아 주립공원 캠핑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조지아에는 산, 호수, 해안까지 다양한 자연이 있고 그 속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주립공원이 정말 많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탈룰라 협곡 주립공원에서 지인과 함께 직접 캠핑을 하고 하이킹을 즐겼는데요. 그 경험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먼저 조지아 주립공원 캠핑에 대해 간단히 소개드릴게요. 대부분의 공원은 텐트나 RV 캠핑장, 숲속 캐빈, 그리고 요즘 인기 있는 글램핑 텐트까지 다양한 숙박 형태를 제공합니다. 시설은 전기수도, 샤워실, 피크닉 테이블, 캠프파이어 링까지 잘 갖춰져 있어서 초보자도 큰 불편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죠. 이용요금은 보통 하룻밤 30에서 40달러, 캐빈은 100달러 이상이고요. 또 주립공원 주차비는 하루 5달러, 연간 패스는 50달러라서 자주 가실 분들은 패스 하나 마련하는 것도 좋아요. 캠핑 사이트 예약은 조지아 주립공원 공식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데 봄, 가을 주말이나 단풍철은 몇 달 전부터 예약이 꽉 차니 서두르셔야 합니다. 제가 다녀온 탈룰라 협곡 주립공원은 애틀랜타에서 차로 약 2시간 정도 북동쪽에 있습니다. 깊이 최대 300m에 달하는 협곡과 6개의 폭포가 이어져 있어 정말 장관이에요. 이곳 하이킹 정보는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 놓았으니 꼭 한번 보시고요. 캠핑장은 공원 입구 근처 숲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아늑한 분위기였습니다. 전기와 물도 연결돼 있어 편리했지만 인기 공원이다 보니 캠핑 사이트끼리 너무 가깝다는 건 아쉬운 점이었어요. 그래도 캠핑 분위기에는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캠핑장 들어서니 이미 많은 캠퍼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전통적인 텐트도 눈에 띄었고 의외로 대형 RV 버스나 중소형 RV도 많았어요. 또 픽업 트럭이나 SUV 차량으로 끌 수 있는 미니 RV도 모양과 형태도 다양해 신기했어요.
캠핑의 가장 큰 즐거움, 역시 먹는 것이죠. 첫날 저녁은 준비해간 통삼겹살이었습니다. 이럴 땐 한국 사람은 역시 브루스타가 제일 간편하죠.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소리와 냄새. 아, 이런 게 캠핑의 참맛 아닐까요? 아침 두 끼는 간단하게 구수한 누룽지탕. 거기에 따뜻한 믹스커피 한 잔씩. 야외 나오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즐거움이죠. 하이킹 후 점심은 골뱅이 소면, 무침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둘째 날 저녁은 이번 캠핑의 하이라이트, 리바이 스테이크였습니다. 준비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봤는데요. 장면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 구석구석에 칼집을 넣어 속까지 잘 익도록 합니다. 고기 전체에 올리브유를 듬뿍 골고루 발라줍니다. 후추가 들어간 바비큐 시즈닝을 고루 뿌려주고요. 좋은 소금을 듬뿍, 생각보다 많이 뿌려야 풍미가 살아납니다.
어휴,
지글지글 익어가는 순간 카메라로 잡아두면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노릇하게 익은 표면이 보이도록 살짝 뒤집어주고요. 적당히 익으면 한입 크기로 잘라 바로 시식. 실제로 먹어보니 미디엄 정도로 익었는데 말 그대로 겉바속촉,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최고의 맛이었어요. 함께 곁들인 버섯두부 된장국도 정말 구수하게 끓여졌어요. 아, 캠핑장에서 이런 호사를 누리다니 정말 행복했습니다. 탈룰라 협곡은 조지아에서 가장 유명한 하이킹 명소 중 하나입니다. 저희는 오전 2시간 정도 계곡 아래로 내려가 폭포를 보고 출렁다리를 건넌 뒤 사우스림과 노스림을 한 바퀴 도는 코스를 걷고 visitor center 구경도 했어요. 여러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협곡과 폭포는 장관이었고 계단이 많아 올라올 때는 힘들었지만 성취감도 컸어요.
Good morning.
오후에는 탈룰라댐 위 호수로 나가 잠시 낚시도 했는데 비가 와서 바로 철수. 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빗방울 떨어지는 호수를 하염없이 바라보는 것도 충분히 좋았습니다.
밤에는 불을 지펴 캠프파이어를 즐겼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빛 옆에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그 시간, 앞으로 영원히 기억될 멋진 추억이 되겠죠. 오늘은 조지아 주립공원 캠핑, 특히 탈룰라 협곡에서의 캠핑 경험을 나눠드렸습니다. 캠핑은 단순히 야외에서 자는 게 아니라 자연과 제대로 호흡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캠핑에서 가장 즐거운 순간이 언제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애틀랜타 중앙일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